많은 분들이요, 교회를 찾는 이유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기대 가지고 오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우리가 최선을 다했어. 그런데 안 되네? 불가항력이야. 지금 현재의 상황을 이겨낼 수 없어. 이 상황에서 탈출해낼 수 없어. 그러나 잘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일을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교회 오잖아요. 근데 막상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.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. 이런 얘기하면 잘 또 안 믿어요. 올 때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는 것을 기대하고 왔는데 막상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십니다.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라고 말을 하면 의사 선생님도 못하는데요. 누구도 못하는데요. 마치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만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믿지 않고 낙담하고 절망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데 지금 제가 예를 든 사도행전 3장에 그것도 나면서부터예요. 사고 난 것도 아니에요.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어요. 그 사람은 걸으면 이상한 거야. 그 사람은 뛰면 더 이상한 거야. 그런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역사가 기적이 일어났잖아요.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할 수 없는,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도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왔지만 지금 어려움 당하니까 에이, 전문가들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믿음 갖지 못하고 하나님도 못하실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도행전 3장에 짧게 말씀드린 이 말씀이지만 여러분 기적을 다시 한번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